안녕하십니까, 로또농장입니다. 사월 십일일 아침입니다. 어, 이 년차 샤인머스켓 현재 성장 속도는 어, 신초발아가 지금 한참 나오고 있네요. 어, 이때쯤에 한 번쯤 영양제든 약이든 한번 쳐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봐서 어, 이월 십오일에, 이월 십구일이군요. 이월 십구일에 한눈 전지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눈 전지를 하니까 현재는 그 한눈에서 어, 신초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작년보다 제 생각입니다만은 이 주지 주관이 상당히 어, 많이 굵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느낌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전체적으로 순이 고루 잘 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쪽 중간쯤으로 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순은 고루 잘 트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지금 현재 이런 부분은 이제 따, 따줘야겠죠. 대목에서 나오는 순들은 따주면 되겠고, 현재 상당히 한눈 전지 이월 십구일쯤에 저는 한눈 전지를 했습니다. 한눈 전지를 했는데 전 느낌입니다만 현재 음, 주지 주간 모두 약간씩 굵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작년보다는. 그리고 신초 발아는 잘 되고 있습니다. 한눈 어, 전지했는데 그 한눈에서 주지에서 눈은 지금 트지 않고 있고요. 한눈에서만 잘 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처음으로, 그동안에는 어, 사실 이 관주로로 해서 영양 거름도 저는 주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신초발을 하니까 이, 아, 이런 데는 곰팡이가 많이, 이런 데는 곰팡이가 많이 쓸었네요. 수액이 흐르면서 곰팡이가 좀 이렇게 쓸었는데 저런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부분이 이제 조금, 음, 간격이 있네요. 어차피 이제 이 년 차니까, 어, 한 나무에 뭐 열 송이 정도만 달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순은, 어, 골고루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식재를 사 미터 간격으로 했고요. 나중에 조금, 어, 묘목이 남아서 사이사이 하다 보니까 이런 데는 이 미터 간격이 되었습니다.
저는 접목을 어, 식재했습니다. 순은 한눈에서 잘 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는 끝은 이제 말랐네요. 요거는 잘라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도 확실히 제가 보니까 한쪽 그 앞부분이 먼저 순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벌써 이게 아이고 대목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런 건 다 따줘야 되는데 여기는 대, 대목에서 <laughs> 야, 송이가 벌써 나옵니다. 이때쯤에는 한 번쯤 이제 영양제를 좀 쳐줘야 되겠는데, 영양제를 어제 와서 사왔는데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나고 있습니다. 아, 요거 제가 말씀드릴까요? 요것은 올해 여기가 조금 간극이 있어서 다른 데서 삼월에 옮겨 심었습니다. 옮겨 심었는데 어, 이 순이 트기 전에 옮겨 심었는데 다른 다른 포도나무들하고 똑같이 순이 잘 나고 있네요. 봄에 이 신초가 발화되기 전에 에, 옮겨 심기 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순이 다른 나무들과 똑같이 잘 나고 있습니다. 이 뿌리는 아무래도 조금만 영향이 있겠죠. 원래 심은, 원래 저쪽에서 이쪽으로 옮겨 심은 것이 과연 포도가 꽃대를 물고 나올지 포도가 열릴지 그거는 의문입니다. 그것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뿌리는 상당히 잘 뻗었더라고요. 보니까 한 일 미터 이상 어, 이렇게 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는 조금씩 T자로 어, 유인을 했습니다만은 양쪽으로 이 미터 이 미터 나갔으니까 꽤 많이 나간 거죠. 계속 이 밑에서 대목에서 이렇게 순이 나오고 있네요. 일단 따줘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순은 고루고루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음, 이런 건 오 밀리미터도 채 안 됩니다. 그런데 한눈에서 잘 나오고 있고요. 어, 이, 이 한눈에서 나오는 이 여기도 뭐 이제 수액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곰팡이 같은 게 좀 썰었는데 이런 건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이 이제, 어, 신초가 발아해서 자라게 되면은 이, 예, 부초였죠. 작년에 자란 이 부초도 굵어진다고 하니까 그것은 염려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나무는 상당히, 예, 주지가 많이 굵어 있습니다. 역시 대목에서 나오는 것은 순은 따주고요. 야, 전부 이렇게 대목에서 나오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고루, 어, 순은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저는, 어, 보자. 저는 작년에 이 낙엽을 제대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음, 한 시월쯤에 질소인산가리 이십, 이십, 이십 관주를 해서 좀 남아있는 걸 주었더니 십일월까지 낙엽이 지지 않고 새파란 잎이 있었죠. 자연적으로, 어, 낙엽을 지게 해서 한 시월 달쯤인가요? 그때 질소인산가리를 남은 게 좀 있길래 관주를 했더니 십일월까지 낙엽이 지지 않고 새파란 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 이 영양분을 좀 축적하는데 조금 실패, 이 포도나무가 가을에는 이 영양생장을 멈추고 생식생장으로 해서 이제 낙엽이 자연스럽게 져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새파란 잎을 십일월에 가서 얼려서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영양분이 축적이 되었나 그런 걱정도 했고요. 일단 그런데 일단 순은 고루 잘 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제가 키운 거에 비해서는 잘 자라줬습니다. 저는 별로 <laughs> 잘해준 게 없는데 나름대로 잘 이렇게 커주네요. 들은 얘기인데 이 한 삼 년 정도까지는 땅이 알아서 잘 키워준답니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제가 하지 않아도 한 삼 년 정도까지는 땅에서, 물론 이제 객토를 하고, 어, 새로운 땅이죠. 포도나무를, 어, 기존 하던 데다가 다시 심으면은, 어, 잘 자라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런데 에, 객토를 살짝이라도 했죠. 저는 객토를 하고 나서 포도나무 심은 곳에는 그 땅이 알아서 잘 이렇게 키워주는 것 같습니다. 어, 요것이 이제 뭔고 하면은 작년에 꽃매미 분비물입니다. 올해는 지금 이제 오늘 아침이죠. 아침에 물도 좀 주고, 그 다음에 영양제, 에, 새순 발아, 오늘은 아침에 물도 좀 듬뿍 주고요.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쭉 한번 살펴보면은 전체적으로 순은 잘 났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골고루 한눈 전제 했는데 전체적으로 잘 순이 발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약한 부분도 저는 뭐 거의 한눈 전지 다 했습니다. 한눈 전지 해도 오 밀리미터가 약간 이런 부분에는 이제 거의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요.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부분도 어, 한눈 전지 하더라도 잘 트고 있습니다. 순이. 이런 것은 몇 미터 키웠나요? 한 육 미터 T자 유인했으니까 양쪽으로, 이쪽으로 이 미터, 이쪽으로 삼 미터, 한 오 미터는 키운 것 같네요. 어, 골고루 전체적으로 어, 신초는 잘 발화하고 있다. 오늘은 그래서 오전에 나와서 물을 한번 주고, 어, 영양분 이때쯤에서 영양분이 있는, 주로 이때는 이제 열매를 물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인산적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또 유튜브를 보고 에프엠씨 농법이라고 해서 그것을 한번 적용해서 올해는 미생물이라 그러더라고요. 그 미생물을 이용해서 원래는 포도를 또 한번 재배해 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순은 골고루 잘 나왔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나왔고요. 오늘은 아침에 에, 여기서, 자, 여기가 물 주는 곳입니다. 물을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자, 이게 에, 에프엠씨 농법이라고, 아이고, 생육촉진 부스트킹. 원래는 여기가 주로 에프엠씨 농법이라고 하는데, 에, 미생물을 이용해서 어, 영양도 보충해주고 뭐 그런다고 합니다. 보니까 주성분이, 주성분이 인산입니다. 인산. 질소, 인산, 가리 중에서 우리가 흔히 가장 기본적으로 아는 것이 질소, 인산, 가리. 질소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영양소 중에서 질소, 인산, 가리죠. 질소는 이 전체적으로 나무를 키우는데, 성장하는데 필요한 영양소, 그리고 인산은 열매, 그리고 가리는 뿌리, 뭐 이렇게 알고 있죠. 근데 이것은 보니까 어, 효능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모든 어, 관주로로 해도 되고 엽면 시비 해도 되는데 생육을 촉진한다, 뭐 그렇게 이렇게 쓰여 있고요. 어, 이거 미국 수입 제품이군요. 음, 그리고 주성분이 보니까 아, 수용성 인산이 이십 퍼센트네요. 가장 많이, 예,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용성 인산, 바로 이렇게 흡수할 수 있는 인산. 인산이면은, 어, 이 꽃대를 물고 나오는 그런데 영향을 줄 수 있겠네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제품이 섞여 있습니다. 자, 이것을 오늘 새순 나오는데 이것을 쳐주면은 부스트킹 생육 촉진, 이것을 이렇게 한번 또 싹 이 순 나오는 곳에 쳐주면은, 어, 꽃대도 잘 물고 나오고 하여튼 생육 촉진에 도움이 된다, 그렇게 보겠네요. 에프엠씨 농법, 미생물을 주로 이용해서 토양 개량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신초 발아하고 있는데 거의 한 일 센티미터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발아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열을 가두지도 않았고요. 자연 있는 그대로, 어, 두었습니다. 자, 오늘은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신초가 발아하고 있는데 부스트킹 생육 촉진제, 주로 주성분은 인산 쪽입니다. 수용성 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것을 쳐줌으로 인해서 꽃대를 잘 물고 나오고 또 냉해 예방 뭐 등등 여러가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물도 아침에 나와서 듬뿍 주고요. 어, 수용성 인산이 주 성분인 부스트킹을 한번 전체적으로, 어, 살포해 주겠습니다.
가 쪽에 약간 햇볕이 많이 들고 바람막이가 되어 있는 가 쪽이 조금 더 어, 많이 신초가 발아한 것 같습니다. 저는 한눈 전지했고 그 한눈에서 전체적으로 신초가 잘 발하고 있다. 사월 십일일 현재 신초는 한 일, 이 센티미터 잘 자라고 있다. 그리고 부스터킹 생육 촉진제를 한번 쳐줄까 생각합니다. 자, 사월 십일일 아침 로또농장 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